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려아연입니다. 지금 어, 고려아연과 영풍정밀의 지분 경쟁은 분명히 아직도 끝나지 않고 달궈지고 있어요. 근데 주가가 여기서 더 위쪽으로 치고 나가지 못하고 어, 왜 조정을 보이느냐? 그 이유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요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이걸 제대로 우리가 알아야 고려아연 주가 예측이 가능합니다. 자, 핵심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이번 달에 꼭 매집해서 다음 달에 대박을 터뜨릴 종목을 하나 제가 준비했으니까 이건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고려아연 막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상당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많은 성원 이어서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결국 공개 매수가 성공을 하고 이 공개 매수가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공개 매수가 성공하면은 일단 주가 자체는 힘이 좀 날 거예요. 근데 어, 공개 매수가 만약에 실패가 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육십육만 원대 위쪽에서 자꾸 주가가 있을 때는 결국 누가 공개 매수하겠어요? 공개 매수 참여를 안 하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육십육만 원대 위에서 주가가 놀고 있는 것은 공개 매수 실패로 귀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뻗어나가질 못하는 그런 측면들이 좀 있는 겁니다. 그죠? 네, 그걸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자, 일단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중요하다. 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자, 우리가 지금 그 이십육 일까지 정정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되죠. 엠비케이 측에서. 왜 제출을 해야 됩니까? 공개 매수가를 높이기 위해서는. 그죠? 그러니까 공개 매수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십육 일까지는 정정해야 되는데, 만일, 근데 이제 엠비케이 측 의도가 공개 매수가는 올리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를 갖고 있는 재료들이 많이 나와요. 자, 그렇다면은 매수 가격 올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개 매수 가격을 올려야 이게 공, 위쪽으로 시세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매수 가격을 올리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주가가 좀 눌리는 그런 측면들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죠? 예. 근데 그게 이제 이십육 일이기 때문에, 이십육 일까지이기 때문에 이때 만약에 공개 매수가 올려버리면 주가는 더 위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공개 매수가를 올리지 않, 않는 정정보고서 제출을 안 하면 주가가 조금 더 밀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고려아연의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이유는 공개 매수라는 것하고 지분 경쟁 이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 공개 매수가 실패를 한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이것으로 인한 주식상, 주가 상승은 좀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면 두 개의 유리한 조건 중에서 한 개만 남게 되니까 그만큼 주가는 탄력을 잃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고려아연의 주가가 지금 현재 약간 밑으로 조정을 보이는 것은 공개 매수가보다 위쪽이기 때문에 결국 공개 매수가 실패할 가능성이 그럼 높다. 그렇다면 실패한다고 한다면 공개 매수로 인한 주가 상승은 제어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좀 눌린다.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져요. 그죠? 네, 그런 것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공개 매수가 꼭 백 퍼센트 성공한다는 생각만 갖지 말고요. 성공을 못하거나 또는 철회될 경우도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면 주가가 눌리는 것도 이해가 좀 갑니다. 결국에 하여튼 이십육 일 날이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때까지 예, 아주 중요한 변수들이 갑작스럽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십육 일 날 나오는 거 보고 또 정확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해답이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업데이트된 상황을 계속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고려아연이라고 문자를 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이 바뀐 새 번호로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서 적정한 매매를 할 수 있을 걸로 봅니다. 이게 뭐 유료가 아니고요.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니까 꼭 문자를 주셔서 어, 도움을 좀 한번 받아보세요. 최선을 제가 다할 테니까 아, 그렇게 도움을 제가 드려야죠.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예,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요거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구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네, 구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구월에 미리 모아가서 시월이나 시월, 십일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어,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이삼십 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예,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여섯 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여섯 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어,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팔백억 내지 천칠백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네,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사백 내지 육백 퍼센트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돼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니까. 예, 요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음? 그죠? 너무 그 급하게 매, 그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